안녕하세요. 최근 건강과 체중 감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데요. 간헐적 단식은 무작정 굶는 것이 아니라 식사 시간과 단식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지키는 식사법입니다. 오늘은 건강하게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간헐적 단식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 인슐린 저항성 개선, 자가포식 오토파지 활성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시작하면 부작용을 겪을 수도 있어요. 올바르고 건강하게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위한 단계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1단계 나에게 맞는 단식 시간 정하기. 간헐적 단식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대중적인 것은 168 방법입니다. 하루 24시간 중 16시간은 단식하고 8시간 동안 식사를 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저녁 8시부터 다음날 낮 12시까지 단식하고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식사를 하는 식입니다. 168 방법 초보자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법으로 비교적 쉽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186, 204 방법 168에 익숙해진 후 좀 더 단식 시간을 늘리고 싶을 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주 12회 24시간 단식 eat minus stop minus eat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루를 통째로 단식하는 방법으로 강도가 높으므로 전문가와 상의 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긴 단식 시간을 설정하기보다는 1212부터 시작하여 점차 단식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2단계 단식 시간 동안 물은 필수, 음료는 주의. 단식 시간 동안에는 칼로리가 없는 순수한 물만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수분 밸런스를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데 필수적이죠. 물갈증이 날 때마다 충분히 마셔주세요. 탄산수도 괜찮습니다. 블랙커피 또는 차, 설탕, 우유, 크림 등이 첨가되지 않은 블랙커피나 녹차, 허브차 등은 단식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절대 금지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 주스, 우유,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제로 음료 등은 인슐린 반응을 유발하여 단식 효과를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3단계 식사 시간 동안 균형 잡힌 식단 지키기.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단식 시간이 끝나면 아무거나 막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건 큰 오해입니다. 식사 시간 동안에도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간헐적 단식 성공의 핵심입니다. 단백질 근육 손실을 막고 포만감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계란 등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건강한 탄수화물, 통곡물, 현미, 고구마 등 복합 탄수화물을 적정량 섭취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섬유질을 보충하세요. 채소와 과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과일도 적당량 포함시켜주세요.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 불포화 지방을 소량 섭취하여 필수 영양소를 보충하고 포만감을 높이세요. 가공식품, 설탕, 패스트푸드는 최대한 자제. 아무리 식사 시간이라도 이러한 음식들은 다이어트에 방해가 될 뿐 아니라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4단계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기. 간헐적 단식은 모든 사람에게 맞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 부작용. 단식 초반에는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간헐적 단식 플루라고 불리며 몸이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너무 심하거나 지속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스트레스와 수면. 단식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운동 병행. 간헐적 단식과 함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체중 감량 효과를 높이고 근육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5단계 전문가와 상담의 중요성. 만약 기저질환, 당뇨병, 저혈압, 갑상선 질환 등이 있거나 임산부, 수유부, 성장기 청소년이라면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 또는 영양사 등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단순히 살을 빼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대사 건강을 개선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건강한 시작법을 바탕으로 자신의 몸과 생활 패턴에 맞춰 현명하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간헐적 단식으로 여러분의 다이어트 목표를 달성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